눈이 오는 건조한 환경에 노출되면 전 공황 상태에 빠지고 말아요. 트라우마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과거에 있었던 일이 오버랩 되면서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식은땀이 흐르고 머릿속이 하얗게 되어버려요. 한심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왜? 같은 현장에서 소중한 사람을 잃었기 때문이죠. 바보같이 무모하기만 했던 저 때문에. 형님 때문이라니 뭔 소리야. 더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 솔직히 그 생각만 하면 이렇게 웃고 있는 것도 힘들어.
情けねえぞ。
그래도 정신 차리셔야죠. 계속 그러고 있을 거예요? 형님. 어? 형님은 아무 잘못 없어! 누구보다도 노력하고 있는 건 형님인걸? 나야말로 조금 희망이 없어졌다고 해서 한심한 소리나 하고 형님에게 모두에게 심한 말만 하고. 알긴 아는군. 형님이 책임감을 느낄 필요는 없어. 그 과거의 일도 분명 형님은 알아, 안다고! 며칠 전까지 나 분위기 싸하게 만들었던 녀석이 이런 말 하는 게 웃긴다는 거! 그치만 형님도 그렇고 너희들도 그렇고 이젠 그 운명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고 그 뭐냐. 너 좀 귀엽다. 놀리지 마! 지나간 일이 누구 책임이든 벌어진 결과로부터 외면할 순 없어. 하지만 위축되어 있어봤자 상황이 악화되면 악화됐지 좋아질 수 없다는 것도 당연한 사실이지. 맞아요. 그러니까 정신 좀 차려요. 알면 좀 정신 차리고 집중 좀 하자. 솔직히 처음에 비호감인 <laughs> 사람도 있었고 막 만났을 뿐인 사람들이라 조금 이기적으로 생각하기도 했어.
けど、
이젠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이 섬에 오고 나서 만난 모두들, 이 섬에 오고 나서 겪은 일들. 아마 여기서 무사히 탈출해 어른이 되고 노인이 된다고 해도 평생 잊을 수 없겠지. 여러분,
なんなのよ。
よっしゃ
제일 기운 없던 놈이.
嘘だろ。
ー。
私は別に。
이쁘게 죽자. <laughs> 이쁘게 죽어야지. <laughs> 로프에 큐빅 달아놓고.
왜 안 오는 거지, 요미우리? 설마 요미우리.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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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방금 엄청 소름 돋았어. 뭐야? 제군들 지금 즉시 바벨탑 신탁의 방으로 집합합합합합바라네 쿰마마. 음? 음?
え？
뭐야, 지금 방송? 괴기 <laughs> 현상? 뭔가 평소랑 목소리가 좀 다르지 않았나요? 뭐지? 새로운 섬에 도착했는데 배는 부서졌지. 모습도 안 비추는 데다가 뜬금없이 집합? 일단 움직이죠. 가자.
よし。
뭐지? 일단 가자.
え？
크로우는 맞는데. 뭐야? 맞냐? 산호주 씨도 있네요? 지금까지 대체 어디 있었던 거야? 뭔가 상태가 이상한데? 아, 여러분 전 끝났습니다. 이제 전 아무 희망도 없어요. <laughs> 너한테 희망이란 게 있었어? <laughs> 애초에? 희망 짓밟으려고 <laughs> 한 녀석이 희망을 찾는다고 너한테?
ほら、
대체 말도 없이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는 건데? 뭔 소리야? 내가 어딜 돌아다니든 니들이 무슨 상관인데? 괜히 신경 써주는 척하지 말라고. 뭐?
勘違いしないでよ。
너 따위 알 바 아니지. 입 열지 마. 기분 나빠. <laughs> 이상한 놈이 입 다물고 있는데. <laughs> 우리 부른 이유가 뭔데?
ねえ。
<laughs> 시간 아까우니까 불렀으면 빨리 용건이나 얘기하라고. 까마귀 자식아.
おやめなさいな。
소용없습니다. 지금 말 걸어봐야 아무 반응 없을걸요? 불렀잖아 니가! <laughs> 뭐야? 당신 대체 뭐 하시는 거죠? 불렀잖아 니가! 이상해. 쟤는 이상해. 음? 뭐야 불러놓고. 뭐야? 뭐야? 왜 불렀는데? 니지우에는 몸이 안 좋다고 했었나? 방에 있을걸? 어, 왔다. 양반은 못 되네. 머리는 좀 괜찮아요? 머리요? 아, 네. 쉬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뻥이야. 이만 가봐도 되냐? 크흠. 아, 다 모였구나? 우뿌뿌? 응? 우뿌뿌? 늦어서 미안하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laughs> 뭐야, 쟤. 너네들은 이제부터 매일 이 시간에 여기 모여 책을 한 권 뽑아줘야겠어. 응? 책? 호명하는 사람은 앞에 나와서 책을 뽑으면 돼. 책 안에는 운이 좋다면 도움이 되는 정보가 적혀있어. 너네들이 오늘 시험해보는 것이 어떤가? 우뿌뿌?
何よ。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하나도 이해 안 된다고. 어떻게 된 거죠?
응? 우뿌뿌. 응? 한 번 뽑은 책은 그 자리에서 내용을 확인하고 다시 제자리에 꽂아 넣어야 돼. 안 그러면 교칙 위반. 자자, 그러면 앞줄에 V001부터 나와서 책을 뽑는 거야. 그게 누구야? <laughs> 지금의 모노크로우 씨에게 말해봤자 입만 아플 뿐이니. 무슨 소린데?
どうしましょうかね。
글쎄요, 저 말고도 물어볼 사람이 있지 않나요? 지금의 무력한 저에겐 대답할 이유조차 없으니. 힘없는 전 그냥 사라지겠습니다. 심지어 걸어서 나가야 할 정도니까요. 정말 안타깝군요. 뭐야? 다음은 그 오른쪽에 K003 앞으로. 누군데? <laughs> 너 말이야, 너! 멀대? 나? 귀찮게 쓰리. 꼭 해야만 하는 거라면 나 먼저 뽑고 나간다. 기다려. <laughs> 순서대로 나가지 않으면 곤란해. 순서가 아닌 사람이 나가봤자 유리문은 열리지 않는다고. 누가 I001이야. <laughs> 이름을 몰라 자식아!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해요. 이 자리가 빨리 끝나야 듣고 싶은 걸 들을 수 있고 말이죠. 뭔데 이게? 뭔지 몰라도 책 뽑았으면 가도 되는 건가? 응. 다음은 거기 하얀 머리에 K002 앞으로 앞으로 나그나. 이건 소라 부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가서 유리문을 열고 아무 정도 열고 집은 책은 그 자리에 읽고 다시 꽂아 넣으면 되는 거군요. 그렇다네. 한 번에 여러 권 뽑아도 규칙 위반이야. 저 뽑는다. 뽑는다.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백지인데? 고래와 CIW3N TOSV3 P 뭐야 이게? 일단 봤다. 이봐, 다 봤으면 어서 들어가라고. 시간은 많지 않다네. 책 안에 문자열이 무엇인지 신경이 쓰였지만, 일단 덮고 가자. 뭐해? 나니? <laughs> 결국 이게 뭐하는 짓이었는데? 모노크로우. 야!
그럼 내일 이 시간에. <laughs> 뿅. 사라졌어. 뭐야? 내일 이 시간?
ねえ。
또 오라고? 뭐예요? 뽑은 책에서 뭘 봤냐? 그걸 우리가 왜 너한테 알려줘야 됐지?
つまらねえ な。
싫으면 됐고. <laughs> 알려주면은 쟤도 알려줄 거 아니야. 엉망진창이야. 맞아요. 머리가 지끈거리고 있다고? 뭐 책에 뭐 장치해놨나? 책을 보면 너희는 기억이 사라질 것이다. 뭐 이런 거? 오염? 일단 이 자리에서 해산하고 30분쯤 있다가 내 방으로 와줘. 방문은 열어둘 테니까. 열어둔다고? 그럼 살인이. <laughs> 살인이. 유미르씨! 살인이 일어날 수 있다고! 일단 빨리 가자. 그냥 바로 모이자고 하지. 불안하게 30분 후에 모여 하면은 그 사이에 뭔가 일어날 것 같잖아. 응? 카부야가 왜 나랑 같이 있지?
何よ。
또 따라하면 안 돼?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편의점에서 가져온 티백이 있어요.
ね
홍차나 하죠. 먹고 싶은 거? 소라 말고 다른 애들은 그다지 신용이 안 가. 소라는 요미우리 말고 아직 정체를 알 수 없는 나머지 보이드가 누구일 것 같아? 니지우에요. <laughs> 니지우에요. 오! 촉 좋아! 네 번째 섬에 도착한 이후 이상한 일들 뿐이긴 하지만 니지우의 행동은 명백히 수상해. 평소에 니지우를 생각하면 말도 지나치게 없고 요미우리가 나선 이후 더욱 눈에 띄게 말수가 줄었어. 아까도 머리가 아프다고 했었는데 딱히 그런 기색도 안 보이고 뭔가 숨기려 하는 것 같다고. 맞아. 역시 예리해. 역시
え。けど、
여자의 감. 만약 정말로 니지우에 씨가 보이드라고 해도 요미우리 씨의 말에 따르면 남은 보이드 역시 갈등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보이드라고 하더라도 지금 상태의 산노지 씨에게 더 이상 협력해봤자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그거야. 걔도 신용 안 가. 솔직히 걔가 하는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정말 절박하다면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 이유도 없지 않아?
もう、
걔도 목숨의 위험이 있대잖아, 이모. 왠지 모르게 신용이 간달까? <laughs>
私は別に。
딱히 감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야. 여러모로 소라는 신용할 수 있다. 단지 그런 느낌이 드는 것뿐. 일단 지켜보자고.
勘違いしないでよ。
니네 사겨라 그냥. <laughs> 니네 사겨라 그냥. 왜 안 사귀냐? 슬슬 시간이야. 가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겠지? 가? 어, 가야지. 요미우리 무슨 일 없는 거 맞지? 어. 몸은 괜찮나 보네? 안 쉬어도 되냐?
そうですね。
아, 그럼요. 아, 배가 좀 아팠었는데 화장실 다녀오니 괜찮아졌나봐요. 머리라며. 아깐 머리 아프다며? 아, 머리도 아팠는데 괜찮아졌고요. 배는 뒤늦게 아프다가 이젠 또 괜찮아져. 다들 모았는데 정작 이 방 주인은 안 보이네요? 요미우리라면 잠깐 화장실 갔어요. 두 분 오기 전에 잠깐 다녀온다고 했는데 엇갈린 것 같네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뭐하고 있어? 이거 말이지. 아까 바벨탑에서 뽑은 책에 신경 쓰이는 게 적혀있어서 잠깐 확인을. 아, 역시 안 되네. 뭔데요? 소라랑 카부야는 책 뽑았을 때 무슨 내용이 적혀있었어? 형님이랑 니지우한테도 물어봤는데 우리 전부 비슷한 내용을 본 것 같아서. 영어로 하셨죠? 나도 비슷했는데? 그게 혹시 리셋 코드가 아니냐는 얘기가 오고, 까먹고 있었던 거. <laughs> 리셋 코드? 문자열 사이에 하이픈이 4개. 리셋 코드 입력란의 구조와 일치해. 난 까먹고 있었는데. <laughs>
オラオラ。
왜요? 갑자기 왜 리셋 코드를 저희한테 알려주려고 하는 걸까요? 보이드 측에서 그런 짓을 한다고 무슨 의미가? 글쎄?
あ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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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물론, 아니, 뭘 묻고 있는 거야! 됐고, 다들 앉아봐. <laughs>
よし。
그래서 할 말이 뭔데?
너희들의 기분 잘 알아. 하지만 그 전에 내가 먼저 얘기해야만 할 것이 있어. 질문은 그 뒤에 해줘. 얘기할 거? 꽤나 시간을 지체하게 된 것부터 사과할게. 너희 입장에선 제법 초조했을지도 몰라. 느긋하게 있을 수가 없었어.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거든. 왜 뭔데?
さあ。
네 번째 섬에 도착한 뒤 내가 계속 산너지를 찾아다녔지. 그럴 수밖에 없었어. 우리 보이드에게 있어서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그야말로 말이 안 되거든. 말이 안 된다뇨? 네 번째 섬은 이곳이 아니야, 원래. 뭐? 정확히 말하면 이런 곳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 내가 아는, 아니, 우리 보이드가 알고 있는 계획대로라면 네 번째 섬은 이런 곳일 수가 없거든. 뭔 소리야? 위치 자체는 이곳이 맞지만 본래 네 번째 섬은 눈도 내리지 않았고 저런 탑도 없었어야 돼. 그 사이에 지었다고? <laughs> 항해 중에 산너지가 마법을 써가지고, 아, 지금 마법을 못 써가지고 모노크로도 이상해졌고 산너지가 마법을 못 써가지고 그냥 걸어서 나갔다는 이유가 갑작스럽게 마법으로 건물을 딱 짓고 <laughs> 엄청난 마력을 소모해서 <laughs> 섬 한가운데 위치한 도시도 좀 더 넣었어야 됐고, 아, 넓었어야 됐고, 다음 섬까지 연결된 대교도 있어야 됐지. 있어야 할 것이 없다니 뭐죠? 계획이 잘못됐거나 산너지 씨가 보이드 여러분을 속인 건 그런 건 아니야. 지금 이 상황은 산너지 본인도 상당히 당황하는 눈치였거든. 희망이 없다곤 했지. 그럼 이상하지 않아? 보이드의 계획은 산너지가 세웠을 텐데 걔도 모른다고? 산너지에게도 물어봤지만 이미 아마 원인은 하나야. 외부로부터의 개입. 누구세요? 그게 모노쿠마라고? 모노쿠마 같은데? 현실 세계. 현실?
んだよ。
뭔 소리야? 현실 세계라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현실 아니야. <laughs> 뭐야, 또 가상세계야? <laughs> 또 가상이냐? 그놈의 가상! 그럴듯하게 그저 정교하게 만들어졌을 뿐인 가상세계지. 역시 마법 이상하다 했어. 가상이면은 죽어도 죽은 게 아니지 않아?
あれ？
다들 꿀먹은 벙어리가 돼선 내 말 못 들었어? 여긴 가상세계라니까? 요미우리 씨! 왜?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다려봐. 그럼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공간이 현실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가상현실 따위! <laughs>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사실이야. 너희는 기억을 잃어버린 채 가상현실 속에 넣어줬어. 그렇기 때문에 인지하지 못했지. 기억 상실? 저뿐만 아니라 저희들 전원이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건가요? 소라의 경우는 왜 모든 기억이 사라졌는지 나로선 알 수 없어. 하지만 다른 녀석들도 떠올려봐. 첫 만남에서도 얘기했듯이 어떻게 이 섬에 오게 되었는지 기억의 경위가 없잖아. 그럴 수밖에. 너희들의 기억은 이 가상현실에 들어오면서 우리 보이드 측에서 지워버렸으니까.
そんな。
믿을 수 없어.
ほら、
백부 양부에서 기억상실은 사실이라고 쳐도 가상현실이라는 게 말이 돼? 애시당초 이렇게 현실 감각과 똑같은 가상현실이 있을 리가 없잖아. 아무리 좋게 쳐줘도 VR이나 AR 정도가 한계지. 흐름 끊어서 죄송한데 뭐죠? 가상현실이니 VR이니 AR이니 잘 몰라서 산에서 살다 왔니? <laughs> 뉴스라도 좀 보고 살아! <laughs> VR은 뭐야? <laughs> 버추얼 리얼리티. 뜻 자체는 가상현실이지만 기술 자체는 현실과 한참 동떨어져 있어. 만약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이 현실이 아니라 VR이라면 이렇게 리얼한 현실 감각이 있을 리 없다고. AR은 Augmented Reality라고 해서 현실에 가상 정보를 더 씌워놓은 기술인데 AR이야. 이 근처가 거대한 세트장이고 대형 AR 기기들로 우리의 눈을 속이고 있다면 말이 돼. 아니, 이 세계는 단순 VR이나 AR이 아니야. BCI 형식의 리얼 타임 가상 세계지. 그게 뭔데? <laughs> 그럴 리 없어. 현재 VR 기술조차도 인터페이스를 겨우 사용하는 정도인데 VCI 기술 그게 뭔데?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laughs> 쉽게 말해 뇌에 기기를 직접 연결하는 방식이 가상현실 기술이야. 컴퓨터의 전기 신호를 뇌파에 직접 받아들이다 보니 정말로 뇌가 가상세계를 현실처럼 인지할 수 있는 기술. 만에 나는 너프 기어 같은 거네요. 아, 뭐 어쨌든 현실이 아니라는 거죠. <laughs> 기술적인 문제를 제기해봤자 내가 대답해주긴 힘들어. 계획의 대부분은 산노지가 세웠고 난 단편적으로만 알고 있을 뿐이야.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건 이 우츠로시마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가상세계의 섬이라는 것뿐이야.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요미우리 너 거짓말하고 있는 거지? 보이드도 배신한 마당에 내가 거짓말해서 무슨 이득이 있다고! 만약 믿기 힘든 얘기는 아닐지도 몰라.
何よ。
뭐야? <laughs> 뭐야, 그 뭐야. 생각해봐. 지금까지 이 섬에서 벌어진 일들을. 하늘을 날아다니고 하얀 마법을 쓰는 산노지. 불에 타 죽었는데 시체 하나 남지 않은 사람들. 모노쿠라라는 본 적도 없고 <laughs> 괴상한 생물체가 살아 움직이고 말까지 하는 데다가 살인사건의 난잡한 그 현장이 하루도 안 돼서 감쪽같이 치워지고 네 번째 섬 이전의 섬들은 날씨의 의미조차 없었어. 듣고 보니 더위나 추위를 느낀 건 오늘이 처음이야. 지금까지는 날씨를 신경 써본 적도 없었지. 처음 이 섬을 조사할 때는 그냥 선선한 날씨다 보니 덥거나 추운 걸 느낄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만약 정교한 가상현실이라면 기후 자체가 의미가 없을 테니까. 그러고 보니까 처음에는 미츠메 씨가 이런 말을 했었죠. 뭐라고 했지? 그건 말이지. 기후는 열대인데 자라나는 식물이나 생태계는 일본의 그것과 비슷하기 때문이야. 뭐야 이 차별대우. <laughs> 정확히 말하면 열대와 동아시아의 기후가 섞여 있다고 해야 될까? 겉보기엔 잘 꾸며놓은 남쪽 섬이지만 그걸 보고 느낀 게 여긴 아마 무엇인가의 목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인공섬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야. 아, 이런 말 했었던가. 그랬지? 그뿐만 아니라 당장 오늘 아침 모노크루즈가 항구에 그렇게 크게 충돌했는데 내부는 멀쩡한 것도 있고 움직이는 합갑 재판장이라던가 처형을 하는 형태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기계장치도 가득하고 이 모든 것이 가상세계라면 얼토당토 않는 소리이긴 해도 어느 정도 설명할 수 있어요. 믿어볼게. 너희들이 이렇게 계속 내 말을 못 믿어주면 나도 너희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거의 없어져. 맞아, 카부야. 제발 태클 좀 그만 걸어. 알았어? <laughs> 좀 듣자! 좀! 어? 너 때문에 시간 지체되잖아. 거짓말 아니라니까 그래! 아까 네 번째 섬이 이상하다는 것의 근거로 외부로부터의 개입이라고 하셨는데 이 외부라는 게 현실 세계에 있는 누군가라는 거죠? 가상현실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BCI 방식의 가상현실 기계에 연결된 채 현실 세계와는 단절된 상태고 현실 세계에 있는 누군가가 이 가상세계 프로그램에 어떠한 간섭을 하여 계획에 없던 일들이 일어났다. 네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지? 정확해. Perfect. Unbelievable. 그 사람일 거야. 누구는? 메카루래. 아, 역시? 메카루? 어디서 들어본 듯한 처음 만난 여자.
え？
죽었잖아. 그것에 대해 설명하자면 너희들에겐 어쩌면 좋은 소식일지도 모르겠지만 설마 그건가요 정말로? 그거야. 여긴 가상세계야. 현실이 아니잖아. 이곳에서 죽는다고 해도 현실에서 죽는 건 아니란 말이지. 그럼 애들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죽기 싫어했지? 다들 살아있어. 오, 중요한 거 알려줬다.
嘘だろ。
살아있으면은 <laughs> 오토노코지 자매들 인성 <laughs> 살아나갔을 때 인성을 <laughs> 현실에서 볼 수 있겠구만.
本気で言ってるの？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진심이야. 왜 거짓말해? 그만 좀 의심해. 하하하. <laughs> 그대로 죽었어도 괜찮았을 사람의 약 한 명 존재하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laughs> 이건 엄청난 희소식이네요. 마냥 믿을 수만은 없는 게 그렇다면 마쿠노우치나 마고로비는 왜? 걔네들도 보이드였다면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 하지만 그 둘은 진심으로 죽는 것을 두려워했어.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는 얘기라 이거지. 목숨에 지장은 없긴 하지만 어느 정도 부작용이 있을 순 있거든. 결정적으로 이 세계에서 죽게 되면 현실 세계에서 깨어났을 때 이 세계에 있었던 기억을 잃게 돼.
おいおい。
마쿠노우치가 깨어나더라도 나랑 함께 지냈던 시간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 여긴 컴퓨터 프로그램의 세계야. 알기 쉽게 예를 들자면 인터넷 게임에 접속 중이었는데 갑자기 차단기가 내려진 셈이지. 강제 종료라고 해야 되나? 확실히 그러면 컴퓨터에 무리가 가지. 게다가 뇌에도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어. 어떤 후유증이 남을지 알 수 없지. 심지어 지금의 우리는 오감을 전부 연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죽을 때의 고통은 현실 감각 그대로 느껴질 거야.
だから な。
그렇긴 해.
けど、
그렇긴 하지. 치료는 필요하겠지만 여기서 무사히 나간다면 언젠가 현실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겠지. 다행이다. 아마 프로그램에서 튕겨져 나간 메카로 씨는 어떤 형태로든 기관과 연락해서 우리를 잡으려 했을 거야. 오토리 씨가 계속 말하려던 그 기관? 키시라기 기관. 이 기관은 오랜 시간 동안 우리 보이드와 대립해온 조직인데 이 기관 역시 우리가 찾아다니던 그 사람과 관계가 깊은 모양이야. 아, 번번이 우리의 계획을 막아섰지. 나쁜 놈들을 대립하는 조직이니까 역시 그 기관과 오토리 씨는 착한 사람들인 게? 범죄 조직이라니까 할 말은 없지만 그럼에도 그 조직에 대해 별로 좋은 인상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오토리 형씨도 부르지 않은 거고. 난 보이드를 배신했으니 언젠가는 죗값을 치를 생각이고 기관 사람들과도 만나볼 생각이긴 하지만 뭘 어떻게 건드린 건진 몰라도 당장 이 섬에 눈이 내리고 거대한 탑이 생긴 건 확실하게 그 사람들 짓일 거야. 산노지도 바보는 아닌 이상 다중의 protect를 걸어놓은 것 같지만 아무래도 뚫린 모양이더라고. 바벨의 탑. 정확한 의도는 몰라도 그 탑이 산노지에게 큰 타격을 주고 있다는 건 사실이야. <laughs>
もう。
さあ。
실제로 난 이 기회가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하고 있어. 산노지 마법은 이 가상세계에서 허락된 그 녀석만의 특권 같은 거니까. 그게 무력화된 이상 그 녀석을 죽이는 것도 더 이상 꿈 같은 얘기는 아니라는 거지.
あれ
여기서 산노지를 죽여 가상세계에서 쫓아내는 것도 상당한 타격이긴 하지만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늦든 빠르든 너희에게 얘기해줄 생각이었지만 네 번째 섬에 도착한 이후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
だからな。
정확히는 우리에게 유리해졌다고 해야겠지. 키시라기 기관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셈이니까. 시기가 아주 좋아.
さあ。
최우선 목표는 역시 가상세계에서 빠져나가는 거겠지. 그게 리셋 코드인가?
있어선 안 될 오브젝트, 바벨의 탑.
ねえ。
말은 이렇게 했지만 쉬운 일은 아닐 거야. <laughs> 좋은 녀석. 너무 그렇게 비행기 태우면 부담스러운데. 딱히 그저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이고 착각하지 말라고. <laughs>
ほら。
난 안 저래! 비슷한데?